대파, 햄, 파, 소금, 굴소스.
가은아,
왜?
계란에 비해 밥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많이 먹고 싶은 나의 마음이야. 뒤집어야 되는데 이렇게? 잠깐만, 무거워.
확 뒤집어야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오, 잘했어요. 이런 식으로. 김치 맛있게 익었네. 응?
그래?
어. 떡, 파, 고춧가루.
고춧가루를 추가로 넣었어?
원래 그렇게 먹는 거야.
와우.
빨개떡은. 이게 끌게. 안녕하세요. 까니까니 까니짱입니다. 안녕. 오늘은 틈새라면 빨계떡과 오므라이스를 준비했어요. 디저트는 천혜향이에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
근데 오빠는 빨개떡이라 그래가지고 무슨 떡인 줄 알았어.
응. 떡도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오므라이스. 맛있어.
밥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었어?
떡하고. 맛있다.
근데 이게 약간 맵부심이라고 써있던데 이게 매워?
틈새라면이 좀 맵잖아, 원래.
맵네.
응.
매워.
김치 하나 올려서. 이게 예전에는 틈새라면 그 매장에 많았었어, 원래.
응. 응.
근데 요새는 많이 안 보이더라.
오므라이스 이거 미쳤는데?
되게 맛있지? 어.
응.
엄청 맛있다니까.
역시 오므라이스는 케찹이네.
응. 케찹이 짱이지.
국물 되게 얼큰하네.
어때?
소주 생각나.
얼큰하니 맛있지? 떡도 이렇게 넣어서 먹는 거야. 김치. 아, 떡하고 이번에. 얼음 콜라.
음.
계란! 이거 계란이 완전 맛있게 익었어요. 오. 와, 맛있다. 오늘 조합도 아주 좋아.
이 라면을 먹기 위해서라도 하루 전날 술을 많이 마셔야겠다.
확실히 라면이 맛있다.
죽기 전 마지막 식사로 고를 수도 있어.
라면을?
음.
난 죽기 전 마지막 식사를 하면은 아니,
떡볶이? 어?
묵은지 김치찜. 천혜향은요, 귤이랑 좀 달라요. 껍질이 이렇게 얇고 좀 더 달다고 해야 되나? 이게 뭔 중간 아니야? 와, 먹어볼까?
맛있어?
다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